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17일 국회 외교통일위원회에서 조현 외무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질문하는 국힘의 질문 수준도 답변하는 조 후보의 답변 수준도 거의 코미디 수준입니다. 핵심 쟁점으로 대두된 두 가지 이슈, 하나는 핵추진 잠수함 보유 문제와 또 다른 하나는 한미 간 원자력 협정 개정 문제였습니다. 국민의힘 김건 의원이 미국에서 핵 확산 염려 없이 동요국이 핵 잠수함을 보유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고 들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니까 조 후보자는 필요에 따라 우리도 추진할 수 있는 방안이고 미국과 협의해 억제력 강화 방안 중 하나로 검토해 볼 수 있다. 둘 다가 이게 지금 농담 따먹기 하고 있는 겁니다. 첫째, 질문 자체가 잘못되었어요. 질문 자체가. 핵 잠수함을 미국과 보유하는 국가는 없습니다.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핵 잠수함을 직접 미국과 보유를 하는 게 아니라 미국은 핵 추진 잠수함 관련된 기술이나 운용이나 건조를 같이 할 수 있다라는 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 공유나 같이 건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협정에 동참하고 있는 국가는 미국을 제외해서 영국과 호주뿐입니다. 영국은 진작에 1958년에 이미 핵추진 잠수함 관련 기술을 공유하는 나라입니다. 미국하고. 그리고 호주는 2021년 aukus 협정, 다시 말하면 아메리카, UK, 오스트레일리아 줄여서 aukus 협정 세 나라예요. 이 협정이 2021년 9월에 발효된 후에 미국, 영국, 호주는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하고 운용하고 그리고 그에 관련된 기술을 공유한다는 내용의 협정을 맺은 겁니다. 어느 나라도 지금 미국이 핵잠수함 너들 보유할 수 있어 약속한 나라가 없어요. 그리고 한국은 여기 회원도 아닙니다. 이 협정에.
핵추진 잠수함이라는 것은 Submarine Ship Nuclear Powered 해가 핵 연료로 핵무기를 싣고 다니는 잠수함이란 뜻이 아니고 이 잠수함을 움직이는 동력이 원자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핵 추진 원자력이라는 동력으로 추진하고 있는 잠수함이라는 뜻이에요. 그 디젤 잠수함하고 비교해서 훨씬 오랫동안 수중에 있을 수 있고 소음도 적고 속도도 빠르고 장거리 작전도 가능하니까 정말 아주 뛰어난 전략무기죠. 일본도 여기 안 끼워주고 있어요. 한국도 회원 아닙니다. 그리고 영국이나 호주도 핵잠수함을, 미국의 핵잠수함을 보유하고 있거나 미국의 핵잠수함을 보유하도록 지금 해준 게 아니에요. 뭐 질문부터가 뭘 제대로 모르고 어디 적어주는 거 받아가 들었고 답변도 가관입니다. 미국과 협의해 억제력 강화 방안을 하나로 검토해 볼 수 있다? 듣기 좋아라고 얘기하는 거지. 실현 가능성도 없는 얘기. 아니, 실현 가능성이 없는 게 지금 핵추진 잠수함 협정에 한국이 멤버도 아닌데 우리가 협의한다고 끼워주겠어요? 더더구나 이재명 정권에서 믿을 수 없는 친중 정권에 군사 무기 중에서도 최상의 최정예의 최상급의 1급 비밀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나 기술에 대해서 한국과 공유한다? 택도 없는 얘기 하지 말라고요. 호주를 2021년에 여기 끼워준 이유는 중국의 확장을 억제하기 위해서, 중국 팽창을 견제하기 위해서 인도태평양 전략의 일환으로 호주를 끼워 넣어줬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기술 공유하려고 하면은 먼저 이미 들어있는 이 세 국가와 외교 공조를 하고 합의 여부에 의해서 이루어질 것이고 의회 승인이 전제돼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 꼬라지 미국 대통령 얼굴도 한번 만나지 않았는데 물론 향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이다. 지금 이 상황으로 계속 간다면은 핵이라는 핵무기가 아니라도 핵이라는 단어가 들은 핵추진 잠수함조차도 말도 못 끄집어냅니다. 마치 당연히 될 것처럼. 그리고 이 기술 이전도 기술 이전에 동참시켜줄 것이냐 말 것이냐는 NPT를 제대로 준수했느냐, UN 결의에 통과됐냐, 핵안전 UN 결의를 잘 지키느냐, 통과가 아니라 잘 지키느냐, 핵안전을 잘 준수하고 있느냐, 군사적으로 필요하냐, 자체적인 생산 능력이 있느냐, 지역 전략 밸런스 차원에서 이걸 주는 게 좋겠다 안 주겠다, 기술 이전을 허용하는 게 좋겠다 안 했다, 다 이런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서 결정할 겁니다. 지금 핵추진 잠수함 전력을 만약에 갖게 된다면은, 미국이 한국에게 이걸 허락한다면은 이재명 정권과의 한미관계도 안 좋지만 중국이나 일본, 특히 일본, 우리보다 훨씬 더 가까운 미국과의 안보 유대를 가지고 있는, 연대를 가지고 있는 일본 포함해서 중국, 일본, 북한 이 나라가 질투를 하거나 방해를 하거나 막거나, 다시 말하면 지역 안보에 긴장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미 의회나 국방부나 국무부가 이런 기술 이전에 대한 이슈 자체를 들고 나와가지고 논의하기조차 어렵다는 겁니다. 근데 뭐 미국과 협의해서 원자력이 아니라 억제력 강화 방안에서 검토해 볼 수 있다. 물론 검토라고 해서 하겠다고 약속은 안 했지만 검토해 본다는 게 국민 속이는 거야. 그렇게 립 서비스로 넘어가는 거야. 어디를 검토해? 대상도 아닌데, 미국이 우리를 대상으로 생각도 안 해주는데 우리 혼자 검토하면 뭐해? 김건희 의원이 이 질문을 끄집어낸 이유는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핵잠수함 도입을 원하고 있고 핵잠수함을 개발하고 있는 현실에 우리가 거기에 대항하려면 핵잠수함밖에 없다. 그걸 누가 몰라? 근데 그걸 그렇게 쉽게 줘? F-15 전투기 아직도 우리가 기술 100% 못 가져왔습니다. 100% 다 못 가져왔어요. FMS로 사들였지만, Foreign Military Sales로 사왔지만, 그만큼 중요한 전략무기의 기술에 대해서는 미국은 정말 뼛속 깊이 자기들과 동맹이 될 수 있는 나라 아니고는, 그렇다 손치더라도 기술을 주는 등급이 정해져 있습니다. FMS 등급의 상급이다가 겨우 이명박 정권 때 2급으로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그 전까지만 해도 뭐 한미동맹이 혈맹이다 어쩌고저쩌고 했지만 미국의 군사기술을 가져오는 등급은 말레이시아나 동남아 국가와 거의 같은 수준이었어요. 호주, 일본 이런 나라들은 전부 다 2등급인데 우리는 3등급이었다는 거예요. 겨우 2등급 올라간 뒤 이 정권이 친미 쪽의 제 나름대로 된 외교조차 벌리지 않고 있는데 뭐 검토를 해봐. 국민 속이는 거예요. 조현 후보자는 또 다음으로 한미원자력 협정 개정도 추진하겠다는 말을 했어요. 이 역시 정말 농담 따게 하는 거예요. 물론 올해 2025년 1월에 평화적 목적을 위한 핵협력 123 협정의 후속협정이 발효됐습니다. 기존의 원자력 발전용 기술의 제한적 교환에서 벗어나가지고 한국이 미국 원자로의 연료 기술도 수입할 수 있는 협력 가능성을 높인 건 사실이지만, 그리고 조 후보자는 이때까지 한미 간의 지적재산권 문제로 원자력 협정에 따른 저농축 우라늄에 대한 연료 수입이 어려웠다. 근데 이제 해결됐다고 했어요. 이것도 거짓말이에요. 사실이 아니라고. 지금까지 나온 바로 만약에 내가 찾아본 게 사실이 틀렸다면 몰라도 대전제로 제가 찾아본 내용으로 봐서는 아직까지 지적재산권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다고 공개된 내용이 없습니다. 조현 후보자는 이게 해결이 됐다고 그러는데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해결이 안 됐다는 건 핵 분야 신기술에 대한 지적재산권은 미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그 담장을 낮춰서 우리하고 쉽게 공유 안 할 것이다. 한국이 이걸 활용한다든가나 기술 이전을 요구할 때 대해서는 요구할 경우에 대한 협상은 결코 쉬운 협상이 안 될 겁니다. 지적 재산권 문제가 해결이 됐기 때문에 기술 협력이라든지 특히 소형 모듈 원자로 SMR에 들어가는 고순도 저농축 원료를 함께 만드는 걸 잘 추진할 수 있다. 아니에요, 그 사실. 이건 혼자서 하는 얘기야. 후보자 혼자서 하는 얘기야. 지금 이 정권의 외교 수준 봅니다. 우리가 7월 7일 위성락 안보실장 빈손으로 돌아왔어요. 트럼프와 뭐 협상을 한다고 어깨에 힘 팍 주고 갔는데 뿐만 아닙니다. 외교선상에서 또 다른 문제를 하나 지적하자면 김준형 의원, 이분은 출신이 국립외교원 원장입니다. 이론적으로 볼 때는, 실무는 다소 부족할지 몰라도 이론적으로 볼 때는 대한민국 최고의 외교 전문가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국립외교원 원장을 했으니 지금 조국 당의 국회의원이에요. 민주당이 이때까지 애써 보여온 태도가 김동아 의원으로부터 비롯하여 모스탄? 그 듣보잡이야. 아무개야. 듣도 보도 못한 이름이야. 걔가 누군데? 애써 무시했어요. 취급하지 마. 상대하지 마. 괜히 키워주는 거야. 이렇게 입 다물고 있다가 이번에 모스탄이 돌아가지고 윤 대통령 만나는 것도 못하게 하고 서울대 트루스포럼이 주관해서 하는 강연도 못하게 하고 하는 것마다 다 막아요. 윤 대통령하고 만나게 해놓은 그 약속을 17일이죠? 16일입니까? 16일 오후 4시 20분 그 당일 조은석 특검이 윤 대통령 만날 수 있는 사람은 가족하고 변호인 뿐이야. 어디 감히 너가. 아니 듣보잡이라면서 모스탄이 윤석열을 만난다고 해서 형량에 무슨 영향이 가요? 특검 수사에 무슨 영향이 갑니까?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 듣보잡이라면서 아무개라면서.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김준형 의원이 뭐라고 지금 어떤 짓을 벌였나. 모스탄 대사 임명을 반대한다. 대한민국 의회는 국회의원 나서서 적극적으로 미 정부를 향해 반대해야 된다. 이걸 반대 의사를 표명을 해야 된다. 뭐 5명을 언급을 하더라고요. 지금 항간에 떠도는 모스탄, 고든창, 그 미셸 하원 의원, 거기 플러스 타라오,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의원, 영 의원, 영킴 의원 5명을 언급하면서 이 5명 중에 누구도 한국의 대사로 오는 건 안 된다. 주한미국 대사로 오는 건 안 된다. 막아야 된다. 세상에나 외교학 전문가라면서 이거는 외교학에 대한 외교라는 단어를 몰라도 이런 행동은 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미국에서 공식적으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후보라고 한국에 무슨 서신을 보낸 것도 아니고 통보를 한 것도 아니고 또 설사 그렇게 통보를 했다 손치더라도 국회의원이 나서서 미국을 상대로 해서 너 나라에 그 사람 한국 보내지 마. 이건 외교적인 결례가 아니고 미국으로 볼 때는 결례의 수준은 훨씬 넘어. 미국으로 볼 때는 너야 김준형 너야말로 미국에 대한 내정 간섭이고 외교관계를 침해하고 있다. 보복할 겁니다. 비근한 예를 들자면 꼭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가능한 예를 든다면 김준형 자식들 미국에서 공부한다면은 혹은 미국에서 거주한다면은 브레이크를 걸 겁니다. 김준형 자신이 의원 신분이지만 미국을 앞으로 방문하는데 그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 옛날에 정청래 미문화원 방화한 사건 때문에 지금도 미국 못 갑니다. 국회의원 생활하면서 외교통상위 소속인데도 미국에서 정청래에게 비자를 안 내줬습니다. 이유를 안 밝히고 있어요. 근데 이유는 너무 뻔하죠. 미 국익에 미 문화원에 담장을 넘어와서 일을 저지른다? 국가의 위신을 모독하고 범죄적인 행위를 한다? 용서 안 한다는 겁니다. 미국이 보복할 수 있는 건 여러 가지죠. 우리가 지금 뭐 지레질겁 먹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관세라든가 방위비 분담, 지금 트럼프가 2024년에 던져놓았던 이슈, 지금 다시 지금 100억 불 내놔라 얘기. 그래? 아니면 그래? 모스탄 원치 않아? 그걸 너가 안 원하면은 지명도 철회할 수 있어. 물론 미국이 그것이 덕이 된다면 철회할 필요는 없지만 철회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모스탄이 못 가면은 고든 창을 보낼까? 어떠한 형태로든지 보복이나 대응을 할 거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유치찬란한 짓을 하냐고. 왜 이렇게 껄거서 부스럼을 일으키느냐고. 왜 이렇게 지금도 껄끄러운 한미관계를 더 어렵게 만드냐고. 이게 국립외교원장 출신 국회의원이 할 짓이야? 제가 볼 때는 국립외교원장으로 있을 때에 국가의 외교를 위해서 싱크탱크로의 역할을 한 게 아니라 외교원장이란 타이틀 하나 가지고 여의도로 입성하는 카드로 쓰고 외교원장이라는 명함 하나를 들고 여의도를 들렁거리면서 말 그대로 자기 자신 출세를 위한 외교에만 급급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거 수준으로 끝나면 돼. 그래서 네 목적 한 바를 달성하면 돼. 근데 지금 하는 짓은 뭐야? 그때는 네 개인 이익을 위해서 했을지 몰라도 지금 하는 짓은 뭐냐? 한미관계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짓을 하고 있어. 국가망신 다 시키고 있어. 대한민국 외교사에 개망신을 시키고 있어. 미국으로부터 한국을 불편하게 보는 명분을 하나 더 얹어준 겁니다. 이게 지금 이재명 정권의 외교 수준입니다. 또 다른 외교 참사입니다. 대통령이 외교 참사, 외교에 대해서 무식꾼이니까 외교 참사를 일으키더니 전문가라고 국회에 들려놓는 인간까지도 외교 참사를 일으키고 있어요. 경제만 깨지는 게 아니라 외교도 시궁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송영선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